자기 호주머니 털어 어려운 친구에게 자장면을 사주던 따뜻한 윤석열. 서울대 법대 입학 후 9번 만에 사법시험에 합격하면서도 책을 벗삼아 인내를 배웠던 차분한 윤석열. 검찰 구내식당 아주머니와 방호원 아저씨를 먼저 챙기고 밤늦은 시간에도 수사관들이 부르면 반갑게 달려가 술값을 내주던 소탈하고 푸근한 윤석열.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았지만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예의를 다했던 사람 윤석열. 윤석열의 26년 공직생활은 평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국가정보원 댓글 사건으로 권력의 미움을 받았고 또 정권이 바뀌어 검찰총장에 오른 후에도 노골적인 공격과 수사권 박탈 등 정권과 여당의 탄압과 수난을 겪어야 했던 것을 국민들은 다 보셨습니다. 현 정부 5년, 권력은 오만했고 비리와 잡음은 끊이지 않았습니다. 조국 사건, 울산시장 부정선거 사건, 월성 원자력 사건, 충성과 복종을 요구했던 권력에 맞서 윤석열은 오직 법과 원칙을 지켰습니다.
원칙과 상식을 지키기 위해 저는 불의한 권력과 맞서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두려워해야 할 것은 권력이 아니라 국민입니다. 미래를 짊어질 청년들이 분노하지 않는 나라. 오늘의 대한민국을 일군 분들이 분노하지 않는 나라. 나라를 위해 희생한 분들이 분노하지 않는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위대한 국민 여러분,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무너진 공정과 원칙을 다시 세우겠습니다.
위대한 국민 여러분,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